문제 이십이 번입니다. 아래의 워크시트에서 영어가 중간값을 초과하면서 성명의 두 번째 문자가 영인 데이터를 필터링하고자 한다. 다음 중 고급 필터 실행을 위한 조건의 입력값으로 옳은 것 했습니다. 어, 우리 고급 필터를 한대요. 그럼 문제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분석을 해봅시다. 영어가 중간값을 초과하면서, 네요. 아, 초과하면서. 그럼 첫 번째로 조건이 두 개인데 뭐뭐 이면서니까 and 조건이네요. 그치요? 조건이 and 조건입니다. 그렇다면 조건식은 어떻게 해야 돼요? 같은 줄에 써야 된다 라는 거 우리 생각하실 수 있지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요. 영어가 중간값을 초과한대요. 그러면 중간값을 구하는 함수를 이용을 해야 되네요. 그쵸? 중간값을 구하는 함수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럼 함수를 사용한다 그러면 조건의 제목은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제목은 임의로 써야 되는 거죠. 임의의 제목을 써야 됩니다. 즉 성명, 반, 국어, 영어 여기에 있는 말을 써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함수를 사용을 했을 때는, 식을 사용을 했을 때는 그래요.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성명의 두 번째 문자가 영인 데이터 필터링한다. 어, 두 번째 문자래요. 그러면 별표든 물음표든 와일드카드 사용을 해야 되는 거죠. 별표는 한 글자에 해당이 되는 거고, 어, 물음표는 한 글자, 별표는 여러 글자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글자니까 첫 번째는 뭐가 오든지 상관없고 두 번째 영이 와야 된다. 그리고 뒤에는요, 영 뒤에는 뭐가 오든지 상관없다. 이런 식으로 사용이 돼야 되겠네요. 그쵸? 우리가 문제만 보고요. 이 정도 우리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함수식 어떻게 써야 된다. 이거 지금은 모르셔도 돼요. 왜냐, 여기서는 우리 지금 파악 안 하셔도 돼요. 요 정도만 우리 기억을 하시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조건식을 봅시다. 자, 첫 번째 and니까 같은 줄에 써야 됩니다. 모두 맞네요. 두 번째요. 중간값을 구하는 함수를 써야 돼요. 그러면 열의 제목은요, 본문에 없는 임의의 열 제목 써야 합니다. 어, 그러면 삼 번하고 사 번은 본문에 영어라는 제목이 있지요. 이거 동일하게 썼으니까 삼 번, 사 번은 답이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어떤 조건이 있었죠? 성명의 두 번째 글자 했으니까 물음표 사용하셔야 되는 거죠. 물음표 영 별표 이렇게 사용이 돼야 되는 거죠. 근데 별표 영 별표 했으니까 일 번도 아니네. 그럼 답은 몇 번? 이 번.
오, median 이거 어떻게 식 쓰는지 몰라도요. 우리가 기본적인 분석만 한 것 가지고도 답 찾아내실 수 있죠. 그쵸? 그렇다면은 요게 지금 정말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요 식이 맞나 안 맞나 한번 확인을 해야 될 텐데, 음, 제가 지금 엑셀에다가요 자료를 이렇게 입력을 해놨습니다. 이미 입력했고요. 문제에서 주어졌던 식 있죠? median 식 있잖아요. 요거 그대로 입력을 해놨어요. 일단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이 median이라는 식이 무엇인지 한번 봐야 될 텐데, median이라는 건 뭐예요? 중간값을 구하는 식이잖아요. median 디 투부터 디 십 번까지 하게 되면은 중간값은 팔십육이다 하고 나오네요. 그치요? 자, 그러면 첫 번째가 중간값을 초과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중간값을 초과하는 것, 영어가 중간값 초과한, 즉 팔십육을 초과하는 것들만 한번 봐볼까요? 자, 중간값을 초과하는 것, 중간값 초과하는 것, 중간값 초과하는 것. 김영민은 팔십육 중간값과 동일하잖아요. 그럼 얘 초과하는 게 아니지요? 자, 요렇게 됐어요. 중간값 초과하는 거 이렇게 네 명입니다. 그러는데 두 번째가 영이어야 돼요. 자, 두 번째가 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봤더니 강영주, 박강영, 어, 박강영 얘는 해당이 안 되는데, 그치요? 그럼 얘는 이제 지우는 걸로 합시다. 자, 박강영은 두 번째가 영이 아니니까 해당 안 되고, 박영애리, 그 다음에 이영 맞네요. 그러면 고급 필터 결과로 이렇게 세 명이 나오면 되겠어요. 맞나요? 오케이. 그러면 얘네식 가지고 이제 나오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일단 고급 필터 한번 보도록 하지요. 어, 데이터에서 고급 필터 들어갑니다. 목록 범위 에이 일부터 디 십 번까지 지정됐고요. 조건 범위는요, 에프 원부터 지 이 번까지예요. 복사 위치 이미셀 하나 지정하고 확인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던 대로 강영주, 박영애리, 이영 세 명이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어요. 됐나요? 자, 그러면 요 식이 맞았다라는 거죠. 요 식이 맞았다라는 거죠. 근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나왔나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중간값 요 부분부터 봅시다. 영어의 중간값 구하는 부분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median이라는 거는요. median이라는 건 우리 중간값 구하는 것이고 아까 팔십육이라는 값 나오는 거 확인을 해봤죠. 그쵸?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우리는요, 강동식의 영어 점수가 팔십육을 초과하는지 중간값을 초과하는지 비교를 해봐야 합니다. 그 다음에 강영주의 영어도 팔십육을 초과하는지 비교해야 되고 박강영의 영어도 영어 중간값을 초과하는지 비교해야 돼요. 즉 모든 셀을 사실은 하나씩 하나씩 비교해야 되거든요. 근데 중간값을 구하는 건 어때요? 디 투부터 디 십까지 항상 고정이잖아요. 그쵸?
영어 중간값을 구하는 건 항상 고정입니다. 그러니까 디 투부터 디 십은 절대 주소로 지정을 해놓은 거예요. 절대 변하지 말라고 지정해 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비교를 할 셀들은요. 영어 점수는요. 디 투에 있는 값, 디 쓰리에 있는 값, 디 포에 있는 값에서 계속적으로 변하죠. 변하는데 어때요? D열이라는 거 변하나요? D열, 디 쓰리, 디 투, 디 쓰리, 디 포, D열은 안 변하면서 행주소만 이, 삼, 사, 오로 바뀌죠. 즉 열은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열은 고정이 되고요. 행만 변화가 돼요. 행은 변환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 열 고정, 행 변환 주소를 사용한 거죠. 그래서 열 고정, 행 변환 주소를 썼기 때문에 어떡하냐. 어, 우리가 고급 필터 명령을 내리게 되면 디 투의 값과 이 전체 영역의 중간값 비교하고 그 다음에는 디 쓰리의 값과 전체 영역의 중간값 비교하고 그 다음 디 포의 값과 전체 영역의 중간값 비교를 하게 되는 겁니다. 되셨나요? 오케이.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 자, 성명 부분 볼게요. 성명이요. 어, 자, 식은 이렇게 줬는데 결국은 요거 같은 것, 요거 물어본 거죠. 이 물음표라는 건 뭐예요? 물음표라는 거는 한 글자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한 글자예요. 즉 앞에 글자 하나가 오고 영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별표는요. 모든 글자입니다. 어떤 글자가 오든지 상관없고 안 와도 돼요. 즉 글자가 몇 글자가 오든지 상관이 없고 한 글자가 와도 되고 백 글자가 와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 말이에요. 되셨나요? 이 별표는 글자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모든 글자 다 있어도 된다. 뭐 몇 글자가 있든 상관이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대신 여기 요 앞에 물음표는요. 한 글자가 있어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한 글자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되셨나요? 그렇게 해서 두 번째 글자라는 말이 되는 거죠. 두 번째 글자만 비교를 했지 뭐 뒤에 몇, 총 몇 글자여야 된다 이런 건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우리 식을 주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어, 그래서 문제 이십이 번은 답을 이 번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지요. 식 쓰는 거 여기서는 사실 식보다는요. 중요한 거 뭐예요? 고급 필터의 조건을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고급 필터 조건 쓰는 규칙을 우리가 좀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서 다시 한번 고급 필터의 조건을 쓰는 방법 생-, 어, 정리를 해주시길 바래요. 이십이 번의 답은 이 번이 됩니다.